에이, 접을까? 에이, 그만 유튜브 방송을 그만둘까? 하면서 마지막으로 방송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또 평범하게 뭐 보통 대하고 뭐 똑같이 했을까요? 아닙니다. 아, 똑같이 할 수도 있어요. 몇십 프로는. 근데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뭐가 빠진 줄 아십니까? 허세, 뭐 어떤 자존심, 또 말하자면 체면 다 내려놓은 거예요. 자존심, 체면, 허세, 뭔가 내려놓고 방송을 하다 보니까 에라이 모르겠다. 남한테 뭐 욕을 먹든 뭐 정말 나에 걸맞지 않은 행동을 했다고 핀찬을 듣든 또 많은 댓글이 쏟아지든 어차피 나 이거 마지막으로 뭐 한번 하고 안 되면 내려놓을 건데 한번 내 하고 싶은 대로 해보지. 그러면서 소위 말하면은 조금 글쎄 어떤 흥분된 상태에서 또는 어떤 감정이 섞인 상태에서 아마 마지막 몸부림을 치면서 방송을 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대박을 쳤다고 하더군요. 그 비근한 예가 동남아에서 있었, 동남아에서 있었던 얘기인데, 뭐 그 사람은 아주 젊은 뭐 청년이죠. 뭐 사십 대면 뭐 젊은 청년이죠. 그 청년이 동남아의 어느 나라에서 이런 방송 저런 방송을 했지만 별 아무 저희가 없었어요. 그래서 또 여러 방송을 이렇게 그 남들이 한 방송들을 체크업을 하다가 한번 에이 마지막으로 나도 한번 뭐 부끄러움 또 어떤 때 체면 한번 버리고 한번 해보자. 이 젊은이가 무작정 운전을 하고 교외로 나갔습니다. 교외로 나가서 어느 한 장소에서 파킹을 해놓고 뭐 자그마한 이제 부락인데, 근데 동남아는 어차피 아주 시내를 빼놓지 않고는 교외는 조금 이렇게 한적하잖아요. 뭐 집들이 바닥바닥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바닥바닥 붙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군데 군데 이렇게 집들이 있죠. 뭐 우리도 시골에 가면 그렇잖아요. 논밭이 있고 뭐 큰 푸른 밭이 있고 그저 야산이 있고 이런 상태에서 어떤 집도 이렇게 한 채씩 뜨문뜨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청년이 이제 어느 한 길을 지나가다가 저쪽에 한 그 뭐 허스름한 집이죠. 어쨌든 허스름한 집에, 허스름한 집에서 어떤 그 하여튼 두 서너 여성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아이 또 목도 마르고 또 출출도 하고 하니까 한번 가서 말이나 붙이고 물 한 모금 또는 또 조금 더 나간다면은 글쎄 밥 한 숟갈이라도 한번 구걸을 해볼까? 한번 동냥을 한번 해볼까? 하고 용기를 내고 다가갔습니다. <laughs> 다가가니까 이제 아무래도 그게 여성분들은 그 외국 문남성이 다가오니까 뭐 경계를 했겠죠. 그런데 인사를 뭐 공손히 하고 뭐 사실 내 지나가다가 지금 당신들이 내가 보여서 내가 좀 목이 또 마르고 그래서 물 한 모금 먹으려고 여기 왔다. 사정이 된다면은 제가 또 배도 고프고 하니까 당신들이 먹는 음식 한번 내가 얻어 먹을 수 있지 않느냐 하는 대충, 이게 조금 뭐 오래됐기 때문에 뭐 기억은 백 퍼센트 확실히 기억은 안 나지만 하여튼 그러한 지나가다가 어쨌든 낯선 여성들이 있다 보니까 다가간 겁니다. 그래서 물 한 모금 요청하고 또 물 한 모금 먹은 김에 그냥 당신들이 먹는 어떤 음식을 먹는지 또 제가 구경도 할 겸 좀 밥 한 끼 얻어 먹을 수 있습니까? 했을 때에 글쎄 그 뭐 외국인 그 참 중년 남성이 다가와서 또 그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 뭐 야박하게 안 된다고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거기서 대화를 나누고 또 결국은 거기서 밥 한 끼를 얻어 먹습니다. 물론 그곳에서는 어린 아이도 있었고 또, 또 부모님 볼 때는 그 또 노부부도 있었습니다. 예, 그런 상태에서 그 자국민 그 사람들과 한번 식사를 같이 하면서 그들이 또 먹는 그 음식을 한번 맛보면서 그 방송을 그대로 찍어서 내보냈습니다. 근데 그 방송이 그 사람한테는 그 사람이 여태까지 그 유튜브 방송을 내보낸 것 중에 최초로 대박을 친 거예요. 저 기대는 안 했어요. 그 사람 말도 기대를 한 건 아닙니다. 그냥 마지막 몸부림으로 한번 여태까지 하던 방식에서 조금 좀 방식이 좀 바꿔서 한번 try 해본 거예요. 그리고 대박이 날 거 꿈에도 생각 못했죠. 왜? 뭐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웬 가정을 좀 다양한 방문해서 물 한 그릇 밥 한 끼 먹자고 하는 방송이다 보니까 별 기대를 안 했습니다. 그 사람도.
그러나 이제 한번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아무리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한번 어떤 이유로 어떤 계기로 말을 붙이고 인사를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금세 가까워집니다. 그 순간적으로. 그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그러다 나중에 그 사람은 그 가정하고 깊은 정말 인연이 맺어지면서 많은 도움도 주고 또 많은 방송이 거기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성공한 거죠. 정말 뭐 유튜브 접을까 또는 아 관심을 잃고 정말 어떨 땐 정말 실망에 빠졌었는데 그 한 편의 비디오가 시청률을 올려주면서 그 사람은 많은 좋은 일을 또 합니다. 그 원주민 집도 지어주고, 예, 많은 좋은 일을 했습니다. 그게 그거예요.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계획하고 내가 뭐 정말 어떤 철저하게 준비하고 꼭 무슨 정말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해놓고 한다고 해서 대박이 나는 거 아닙니다. 인생도 성공 마찬가지 아니에요? 뭐 소리 우리 대한민국 같이 서로 뭔가 짝이 되고 패가 돼서 서로 자격도 안 되는데 밀어주고 온갖 꼼수를 다 써서 그냥 밀어주고 뭐 어떨 땐 당선되게 해주고 어떨 때는 그냥 무슨 뭐 허위 대박 치게 해주고, 안 그럽니다. 이 선진국에서 사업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의 그런 관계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경쟁입니다. 경쟁. 이 자본주의 사회라는 게 뭐예요? 자본주의 사회의 제일의 특징은 뭐냐면 경쟁하는 거 아닙니까? 경쟁에서 이기는 자가 더 많은 어떤 이익을 챙기고 또 많은 대가를 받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룰이 깨진다면은 후진국이에요. 뭐 이런저런 이유 없이 후진국에서 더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많죠. 어떤 정말 선의의 경쟁, 어느 부정부패도 없는 경쟁을 통해서 나의 노력을 통해서 내가 경제적인 부를 쌓고 또 경제적인 부를 쌓으면은 그것이 또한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공헌하고 나눌 수 있는 것. 그것이 민주주의 사회의 기업가들의 정신이고 자본주의 사회의 비즈니스적인 그런 방법입니다. 이런 방법을 무시하고 어떤 권력이 가입하고 어떤 사적인 그런 부당한 대접을 받으면서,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평등한 그런 어떤 대접이 아니죠. 평등한 어떤 그 대우를 받아야 되는데 어느 누군가 정말 양심이 없는 권력가들의 그 잘못된 생각에 편애를 하고 또 편파적인 그런 도움을 받다 보면은 소위 말해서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성공이 얼마나 갑니까? 못 가요. 길게 못 갑니다. 정권이 바뀌고 누군가 권력가가 바뀌면은 또 많은 거기에서 또 희생되고 처벌받고 또 많은 국민들에게 지탄받는 그런 많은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이 세상이 지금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제 생각인 그런 것 같아요. 정말 현, 조금 더 현명하다고 할까요? 뭐 조금 더 생각이 깊은 사람들은 아, 공무원 안 하려고 하죠. 왜? 공무원을 하다 보면은 어느 하여튼 정권 밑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 그때 내가 조금 어떻게 잘못 행동을 하거나 잘못 생각을 하게 되면, 잘못한 행동이 잘못 생각은 아니야. 그 정권 밑에서 내 또 위에 사람들의 지시를 받고 행동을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나중에는 위법 활동이 되고 결국은 권력 남용, 직무 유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글쎄 모르겠어요. 나중에 처벌받고 소위 말해서 형무소라도 간다면은 끔찍하죠. 그래서 요새들은 공무원들 잘 안 한다고 해요. 항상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또 방법과 처벌이 없고 또 모든 것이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넘어간다고 하면은 그건 부정부패가 더 만연하겠죠. 그러면 결국은 망국으로 가는 길이에요. 그게 어느 길이 정도입니까? 그냥 정도라는 거 다른 게 없죠. 옳은 자가 승리한다고 하잖아요. 옳게 하면 됩니다. 옳게. 그런데 사람이 성인이 되면은 또 가정을 꾸리면은 또 딸린 가족들이 생기고 또 많은 부양해야 할 그런 의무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아주 쉬운 말로 굶을까봐, <laughs> 배고플까봐 열심히 일해야 돼요. 일 안 할 수 없잖아요. 뭐 돈 없으면 뭐 사흘만 굶어보세요. 무슨 짓을 못하나. 세상이 그런 세상이 되다 보니까 어차피 많은 사람들이 보신주에 빠지고 또 평범하고 그저 알쏭달, 알콩달콩 재밌게 살다가 또 어떤 정권이 바뀌고 또 어떤 세력에 의해서 또 공격을 받다 보면은 죄인 아닌 죄인들도 됩니다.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은 조금도 없었겠죠. 또 내가 공무원 돼서 아, 내 저기 나라의 모든 나라 돈 다 빼먹어야지 그렇게 작정하는 사람이 몇 사람 있습니까? 근데 그런 몇 사람이 있다는 게 요 근래에 그 뭐 공식적은 아니지만 사람들 말에 의하면 그런 무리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무리들이 국민을 속이다 보니까 소위 나라의 권력을 쥐었다 폈다 그저 패거리가 져서 권력 남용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화가 나요. 요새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은. 뭐 미국도 완전하다고 볼 수는 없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미국도 지금 과거보다도 많은 여론이 정말 굉장히 옛날보다 비상식적이 돼버렸습니다. 요새 나오는 또 대통령 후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전부 나름대로 어떤 색다른 자기 나름대로의 개성을 갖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리둥절해요. 이야, 이놈을 뽑아야 되나 저놈을 뽑아야 되나. 응? 그것이 꼭 대통령뿐만 아니에요. 세계 모든 나라의 그런 정치 형태가 그렇게 돼버렸고, 또 여러 가지 뭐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하면서 그 민주주의라는 이름 밑에 많은 사람들이 투표로 많은 자리, 많은 어떤 권한, 책임을 선택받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세상은 출세욕에 가득 찬 인간들이 이러한 현상을 탐지하고 결국은 내가 당선되고 내가 권한을 부여잡고 내가 마음속에 꾸며진 나의 어떤 나의 인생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려고 하다 보니까 어차피 내가 이 자리를 차지해야 되잖아요. 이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지 못하면 그들이 품었던 모든 꿈은 다 산산조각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소위 사탕 발림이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국민들이 넘어가요. 넘어갑니다. 왜? 요사이는 서민들의 숫자가 더 많잖아요. 어차피 세계적인 경제 형상이라든가 모든 형태가 부유한 사람보다는 서민들을 더 많이 양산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사흘을 굶으면 무슨 짓을 못한다고. 배가 고프고 힘이 들면 모든 달콤한 말에 넘어가게 돼 있어요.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넘어갑니다. 그것이 어떻게 인간의 기본적인, 예? 그리고 살아 움직이는 모든 글쎄 짐승들, 동물들이라고 할까요? 기본 모든 본능은 다 똑같습니다. 배고프면 무슨 짓을 못합니까? 배고프면 동물의 세계에서는 약육강식, 피비린내 나는 하, 목숨을 건 혈투가 만나 이 자연스러운, 그러니까 평온은 자연스럽잖아요. 어쨌든 간에. 근데 그곳에서는 여기저기 마음 놓고 정말 이 약한 동물들, 뭐 식동물들이겠죠. 잠 한숨 못 자요. 물 한 모금 제대로 못 마십니다. 물을 마시다가 그냥 물속에서 악어가 튀어나와서 그냥 잡아제끼질 않나. 잠을 자다 보면은 더 많은 육식 동물들이 다니다가 공격을 하질 않나. 그것이 요즘 세상이에요. 그것이 인간 세상하고 똑같아졌습니다. 그러면 짐승과 인간 뭐가 다릅니까? 결국은 인간은 뭐 소위 말해서 뭐 이성을 갖추고 감성, 감정을 갖췄다고 하죠. 근데 요새는 이성과 감정이 다 마비돼 버려서 뭐 들판에서 혈투를 벌이는 이런 동물의 세계에 나오는 그 어떤 존재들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화가 납니다. 이런 이유 저런 이유를 대고 법을 가지고 이런 장난 저런 장난 하면서 온갖 꼼수를 다 벌여서 약한 자는 그저 하루가 멀다 하게 감옥에 처박히고 있는 자 권력을 가진 자들은 지금 죄를 지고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고 다 알고 있는데도 지금 활개를 치고 소위 국회라고 하는 국회 안에서 사람들, 공무원들을 불러다가 호통을 칩니다. 뻔뻔스럽게 짝이 없는 참 그런 자의 모습들을 보면서 어떨 때는 저는 한심스러워요. 거기 불려나온 그 어떤 공무원들, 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직을 잃다 보니까 또 이런 권력을 남용하는 자들에게 너무나 화가 나서 정말 뭐라고 말대꾸 한마디 하든가 뭔가 바른 말 한마디 하면 또 온갖 공갈 협박으로 국민의 대표를 무시한다고 하네요. 국민의 대표는 모든 사람들의 인권을 무시해야 됩니까? 법을 모르고 방법을 모르고 소시 무식한 인간들이에요. 솔직한 얘기로. 그러면은 그 당하는 자는 또 자기 밥벌이 떨어질까봐, 자기 직장 떨어질까봐 그저 고분고분해집니다. 그것도 또 어떻게 보면은 바보들이에요. 아무리 국회의원이 됐든 공무원이 됐든 각자의 자기 직업인데 국회의원이 무슨 나라 국민을 대표합니까? 자기 주민을 대표하는 거죠. 어떤 동민을 대표하고 원 대한민국 국민이 지를 다 뽑아준 겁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국민의 대표라고 말하는 건 대통령 자리밖에 없어요. 그럼 왜 대통령 자리는 뭐 도나 지방 뭐 어느 지역에 상관없이 그 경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전부 투표를 하는 거니까. 국회의원 자리는 자기가 출신, 자기 지역에 한해서 뽑힌 인간들 아니에요? 그런 인간들이 어떻게 국민의 대표입니까? 주민의 대표, 뭐 도민의 대표가 될 수 있겠지만, 예? 동민의 대표가 될 수 있겠지만 어떤 국민의 대표예요? 그 말 쓰는 것 자체가 이 무식한 인간들이에요. 근데 거기에 그냥 넘어갑니다. 따지는 사람 하나 없어요. 당신이 무슨 국민의 대표입니까? 막말로 도민의 대표죠. 주민의 대표죠. 지역 대표죠. 한번 따지는 사람도 없어요. 그거 참 난 이상해요. 공청회를 보다 보면은 제 꺼버립니다. 이쪽을 보나 저쪽을 보나 이거 전부 무슨 바보 뭐 팔불출들이 앉아서 나라를 다스린다고, 응? 큰 소리들 치고 있으니 야, 정말 부끄럽습니다. 저는 그런 짓을 할 수가 없어서 아무 곳에 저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인생을 살면서 원칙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 자신이 없어요. 제가 여기서 고백합니다. 제가 신대원을 다녔습니다. 근데 신대원을 다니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나 실망을 많이 했고, 뭐 학생이 됐든 그 교육하는 방식을 제가 생각을 했든, 또 나중에 내가 여기 졸업해서 어떤 타이틀을 딴다면 내가 그 타이틀에 걸맞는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중에 중퇴를 하고 지금의 뭐 공식적인 기록상으로는 지금 휴학 중에 있는데 뭐 끝이죠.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맞아요. 타이틀에 걸맞는 행동을 할 수도 없고 할 줄도 모르면서 그 명예 권력만 탐하고 자랑질을 합니다. 여러분, 국민들 현명해지십시오. 배운 놈이 똑똑한 게 아니에요. 못 배웠어도 경우를 알고 상식을 알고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지 않는 행동을 한다면 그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배우고 간판이 좋아도 무식하고 남들이 보기에 미치고 도저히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 짓을 하는 인간들, 철면피, 꼴불견. 여러분, 사회에서 그런 자들은 도태시키십시오. 가감하게 도태시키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 나라가 살고 이 세상이 삽니다. 자기 학벌, 프로파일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들이 비록 내가 남한테 무슨 어떤 내세울 만큼 큰 학벌이 없다고 하더라도 당신들이 여태까지 올바르게 살고 곱게 살고 많은 사람들을 배려하고 어떤 따뜻한 인성으로 살았다고 하면 당신 같은 사람들이 이 나라에서 필요하고 세상에서 필요한 겁니다. 절대 기죽지 마십시오. 기가 자꾸 죽어주니까 얘네들이 그냥, 그냥 기고만장하잖아요. 악한 자들에게는 그만큼 본때를 보여줘야 돼요. 점잖은 것만이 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국민들 앞으로 정말 꼴 같지 않은 무식한 행동을 하는 이 정치인들 가감히 도태시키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또 조금은 좋은 얘기로 시작했다 또 무거운 얘기로 끝났네요. 근데 세상이 그런데 어떡합니까? 불어 입 닥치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비록 내가 나서서 할 줄은 몰라도 말 한마디라도 이렇게 세상을 향해서 한번 떠들어 보고 싶습니다. 예, 그럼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또 나쁜 인간들 절대 서로 마주치지 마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무척 더워요. 예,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 Thank you.